이천이십 년 일월 한 달 동안 과연 어떤 신제품들이 세상 밖으로 튀어나왔을까요? 생각보다 많은데 딱 다섯 개만 엄선해봤습니다. 한 달 쉬고 돌아온 디몽크의 테크 파이브 바로 시작합니다. 더블유디의 SSD를 소개했더니 SSD는 역시 삼성이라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어요. 삼성이 신용카드만한 크기의 휴대용 외장 SSD T7 터치를 내놨습니다. 단지 작은 것만으로는 부족했는지 지문인식 보안 기능을 집어넣었습니다. 사용자의 손가락 없이는 그 누구도 저장된 파일들을 함부로 열람할 수 없다는 거죠. 이제 굳이 따오기 폴더를 만들어서 따로 숨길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기반인 T7은 이전 티 파이브보다 두 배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최대 천 메가바이트 per second의 읽기 쓰기 속도를 갖고 있죠. 현 시점에서 아주 빠른 속도라 볼 수는 없지만 따오기 폴더에 들어갈 파일들을 전송하는 데는 전혀 무리 없는 속도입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됐고 약 이 미터의 높이에서 떨궈도 안전하다고 삼성은 광고하고 있습니다. 제조사가 그렇다면 그런 겁니다. 용량은 오백 기가바이트, 일 테라바이트, 이 테라바이트 모델이 준비됐고요. 가격은 일 테라바이트 모델 기준 약 이십칠만 원. 썬더볼트 쓰리 포트를 사용하는 엑스 파이브에 비하면 속도는 두 배 느려도 두 배가량 저렴합니다. 카드만한 크기의 가벼운 무게, 지문인식 기능까지 소중한 자료들을 보다 빠르고 확실하게 보관하고 싶다면 뭐 선택해도 좋을 SSD로 보입니다. 삼성 SSD 좋죠. 딱히 할 말 없어요. 좋아서. 다이슨이 퓨어휴미디파이 플러스 쿨 크립토믹을 내놨습니다. 퓨디파이 아니고요. 퓨어휴미디파이 쿨 크립토믹. 이름을. 다이슨의 첫 가습 공기청정기입니다. 공기청정, 가습, 선풍기 기능을 하나로 통합시킨 모델이죠. 제 눈에는 역시 자사 기술을 혼합시킨 혼종 중 하나로 보입니다. 이 녀석은 다리, 몸통, 머리로 나누면 설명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밑면, 다리는 가습 기능을 위한 오 리터 크기의 물통이 들어있습니다. 그냥 물통이면 다이슨이 아니겠죠. 자외선 살균 기술이 포함됐습니다. 물방울 하나하나 모두 자외선에 노출시켜 박테리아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박멸시킵니다. 정화된 물은 은을 함유한 쓰리디 그물망 증발기로 스며들고 이어 몸통 쪽으로 기어 올라가 흩뿌려지는 거죠. 공기청정 기능은 몸통이 맡고 있습니다. 구 미터의 붕규산염 마이크로 섬유로 이루어진 헤파 필터와 활성 탄소 필터가 준비됐습니다. 먼저 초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가량 제거하고 뒤이어 들어오는 가스를 잡아내주는 겁니다. 그 다음 다이슨 크립토믹 기술을 활용해 분자 수준의 포름알데히드를 지속적으로 파괴하며 정화된 공기를 흩뿌려줍니다. 이 녀석의 머리는 뭐 익숙하실 겁니다. 날개 없는 선풍기 들어보셨죠? 에어 멀티플라이어 기술과 공기 분사 각도 조절기로 초당 삼백이십 리터 이상의 공기를 흩뿌려줍니다. 부드럽지만 강력하죠. 뭐 다이슨은 원래 그랬습니다. 가격은 약 백삼십만 원. 예상한 가격이라 그리 놀랍지도 않습니다. 다이슨 제품은 소개할 때마다 화가 나는 게 기술이 너무 많아. 좀 뺏을 필요가 있어요.
쏟아지는 폭우 속에서도 화려하게 빛나는 스피커를 들고 춤추는 상상을 해보세요. 손가락질은 제법 당하겠지만 나름 매력적일 겁니다. JBL 펄스 포는 그런 상상을 실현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방으로 퍼져나오는 삼백육십 도 알지비 엘이디, 수심 일 미터에서도 약 삼십 분이나 버틸 수 있는 아이피엑스 칠 등급의 방수 기능을 갖춘 휴대용 스피커입니다. 컬러 해상력은 더 높아졌고 표면 라이팅은 구십오 퍼센트로 향상됐습니다. 밝기는 최대 사백오십 니트, 아마 여러분이 쓰고 계시는 컴퓨터 모니터, 스마트폰보다 밝을 겁니다. 스피커 본연의 기능을 버린 것도 아닙니다. JBL 사운드라는 것부터 한번 먹고 들어가고요. 정격 출력 이십 와트, 약 오십칠 밀리미터의 드라이버 유닛이 탑재됐습니다. 이전에도 빵빵했는데 지금도 빵빵할 겁니다. 무게는 약 일 점 이 킬로그램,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열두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가격은 약 이십팔만 원. 흥이 많은 소비자에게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이제 폭우 속에서도 당당히 춤춰보세요. 뭐 제가 추는 건 아니니까 아무래도 괜찮습니다. 로지텍이 괴상하게 생겼지만 충분히 인체공학적인 무선 키보드 에르고 케이 팔육공을 출시했습니다. 부드러운 곡선 디자인, 좌측 사다리꼴 모양으로 갈라진 키프레임은 이전의 스플릿 키보드들과는 조금 결이 달라 보입니다. 인체공학적이니까요. 사실 꽤 오래전부터 로지텍은 마이크로소프트와 더불어 이러한 키보드, 마우스를 내놨었기 때문에 키보드 마니아라면 그리 낯선 형태는 아닙니다. 다소 적응 시간은 필요하겠지만 적응하는 순간 사용자는 키보드와 한 몸이 돼버립니다. 단지 손목과 팔뚝의 편안함으로 끝나지 않고 어깨와 목의 움직임까지 안정시켜준다고 하네요. 올바른 타이핑 자세를 유도한다는 거죠. 제공되는 palm rest는 녀석의 생김새만큼 특별합니다. 삼 층 레이어 구조죠. 이지 클린 코팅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때가 묻어나지도 않고 관리도 쉽습니다. 높낮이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앉아서도 일어서서 써도 편안한 타이핑감을 제공합니다. 배터리는 triple A 전지 두 개를 소모하고요. 연결 방법은 이전의 로지텍 키보드, 마우스와 다름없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 유에스비 리시버 연결을 지원합니다. 윈도우, 맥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가격은 약 백삼십 달러, 한화로 약 십육만 원입니다. 가격도 인체공학적이네요. 생각하니까 머리가 아파. 아, 그냥 불편하게 살래? 누가 봐도 괜찮은 성능인데 매번 저렴해서 수상한 브랜드 레노버가 이번에는 반으로 접히는 노트북 씽크패드 엑스 원 폴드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접으면 약 구 점 육 인치, 펼치면 십삼 인치 화면을 갖고 있는 폴더블 피씨입니다. 운영체제는 윈도우 텐 프로고요. 사 대 삼 비율, 투케이급 해상도의 디스플레이는 엘지 피올레드를 활용해 제작됐습니다. 안으로 접는 infold 방식입니다. 갤럭시 폴드와 비슷하죠. 디스플레이가 완전히 맞닿지 않고 힌지 쪽이 크게 벌어져 있는 형태도 닮아 있습니다. 그런데 레노버는 이러한 공백이 아쉬웠는지 그 사이에 마그네틱 방식으로 탈착이 가능한 무선 키보드를 껴줍니다. 빈틈을 그렇게 막아버린 거죠. 영악한 레노버는 역시 삼성 갤럭시 폴드의 문제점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전면 필름 따위는 없고 디스플레이 가장자리를 모두 실리콘 소재로 완벽히 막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더욱 복잡하고 정교한 힌지를 적용함으로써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사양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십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될 예정이며 파이브지 옵션도 함께 제공됩니다. 레노버의 접히는 폴더블 피씨 씽크패드 엑스원 폴드의 가격은 한화로 약 삼백만 원. 레노버가 이 정도 가격이면 뭐 말 다 했죠. 접히는 건 그냥 허리로 만족하세요. 허리 접히잖아, 허리. 제가 준비한 일월의 신제품 소식은 모두 끝났습니다. 개인적으로 JBL 펄스 포가 가장 끌리는데요. 뭐 가장 만만하기도 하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뭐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면 뭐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기회가 된다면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죠. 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거의 잠도 안 자고 일하고 있는데 코감기는 낫질 않고 있어요. 말하는 저도 답답하고 듣는 여러분도 답답하실 것 같아요. 냄새도 못 맡아 지금. 죽겠어요.